어... 글쎄요. 작년에는 제가 애기 아빠가 돼서 애기 아빠, 순창의 약간 외계인 카페 주인이기도 하고 여행자라고 해야 될까요? 안녕하세요. 순창에서 문화기획하고 있는 장재영입니다. 저는 원래 고향은 서울이고요. 서울에서 나고 자랐고 직장이 여행사였기 때문에 외국의 여러 나라를 이제 전전하면서 사실은 살았었었는데, 지금은 이제 거꾸로 제가 만든 컨텐츠를 가지고 사람들을 끌어모으는 이런 약간은 다른 형태의 여행 일을 지금 하고 있는 셈인 거죠. 순창에 정착한 이유는 가장 마지막에 순창 내려오기 전에 가졌던 직업이 국내 여행 가이드였어요. 그러다가 순창을 우연찮게 놀러 왔었던 거죠. 한 일주일 정도 제가 있으면서 어, 왜 순창은 재미난 것들이 많은데 누구나 생각하잖아요. 고추장. 그럼 그거 말고 없어요. 그 말고를 한번 만들어 볼까? 그래서 순창으로 제가 결정을 하고 정착을 하게 된 거죠. 조금 순창이 시골이지만 다른 지역보다도 조금 힙할 수 있는 지역의 청년들에 대한 이야기를 조사하고 찾아보다 보니까 무언가의 연결고리를 만들어서 이 청년들이 지역에서 재미를 느끼고 좀 정착할 수 있는 프로젝트가 뭐가 있을까 하다 보니까 이제 그런 아이디어를 생각을 하게 된 거고, 일단 하십시오 <laughs> 라고 하고 싶은데요. 그 실행할 수 있느냐 없느냐가 그 기획자를 저는 판가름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기획이라는 게 되게 재미난 일이잖아요. 그리고 딱 만들었는데 이게 예상외로 반응이 좋아서 잘 된다. 그러면 어우, 야, 이게 되는구나 이러면서 그 희열이 사실 굉장히 말도 못하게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의 컨텐츠의 영감은 여행이었습니다. 여행을 다닌 나라 수로 따지면 육십 개국이 훨씬 넘거든요. 다양한 지역을 다니면서 보고 들은 것들이 저의 그 원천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